앤젤라, 어서 일어나거라 앤젤라.
뭐야 호크마, 너가 여기서 왜 나와? 그것보다 여기는 또 어디야?
이곳은 깨달음을 얻기 위한 빛과 깨달음의 방, 빛으로 충만한 방에 온 것을 환영한다.
뜬금없이 왜 이동하게 된 건지는 둘째치고 아무리 봐도 밝기만 올린 종교층 아닌가. 배경 복붙이 편하다곤 해도 성의가. 방금 건 뭐야?
앤젤라, 사소한 걸 신경 쓸 시간이 없다. 현재 도서관은 어마무시한 위기에 처해 있기에 너가 빛을 킨빠이 치고 도서관을 복원해야만 현재 위기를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단다.
호크마는 그런 말도 안 써요.
나 호크만데 본인 맞음 이응이응.
저번 내용이랑 안 이어지는 것도 그렇다 치고 배경 만들기 귀찮다고 날먹한 것도 그렇다 치고 온갖 날아다니며 땅이 흔들리는 것도 그렇다 쳐도 이번에 얻을 깨달음이랑 내용이 별 상관이 없잖아!
그렇게 별의별 거에 하나씩 꼬투리 잡는 건 아인이랑 빼다 박았고.
자, 신나는 모험을 시작해보자고!
가차라는 운빨만 게임 요소를 가지고도 마침내 도시의 정점에 도달하게 된 앤젤라. 하지만 더 위로 올라가기 위해 이겨내야 할 수많은 결들의 요청은 이제 막 시작이다. 과연 앤젤라는 엔딩을 향한 빛을 거머쥐고 위대한 여정을 끝마칠 수 있을 것인가?
가챠모드를 어떻게 운영했는지 까먹었어. <laughs> 그리고 눈앞에 있는 거는 완전 개방 이야기라고요? <laughs> 음. <laughs> 하지만 너무 걱정할 거 없다. 가챠모드 특. 어, 덱이 가차라서 그때그때 운빨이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
모험을 시작해볼까?
음, 첫 번째 phase 열두 명의 사도들. 계시 효과가 있는 사수와 교전하면 공격 주사위 플러스 이? 아, 혹시 이거 진정한 구원 이거 말하는 건가? 이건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선지자는 보조 사수들한테 어, 매번 세례 책장을 사용해주고, 그리고 열두 명이 다 죽으면은 phase가 변경이 된다. <laughs> 잠깐만 얘들아, 너네 공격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자, 일단 다행히 엠알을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냥 냅둬도 돼요. 아, <laughs> 좀 혈, 혈압, 혈압 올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이, 포뜨기 물로 터졌구나. 아니, 물로 터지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터지겠는데. <laughs> 어이, 찌르기 회전배기 <laughs> 삼백치 얘한테 왜 이렇게 주냐고. 그 와중에 찌르기가 견 내성이에요. 아이고 망했다. <laughs> 나왔다. <laughs> 먼저 방어 자세를 바꾼 다음에 그렇지. 예? 왜 방어 자세를 썼는데 자세가 안 바뀌냐고요?
원래 어마어마한 고수들은 서 있는 것만으로도 모든 자세를 컨트롤한다.
어이! 고대 뱀의 충격 진짜. 자, 일단 시작해서 진짜 워터파크. 좋아 좋아 슈 그리고 그리고 막아주고 <laughs> 아, 회전배기야. 아, 아, 아. 그리고 반격 이 자식아, 반격 이 자식아, 반격 이 자식아. 아, 그런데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종교층의 완전 개방은 사도 phase 그리고 어, 어, 머시기 phase. <laughs> 어, 그렇게 두 가지만 있기 때문에 열두 명 다 쓰러뜨리기 전까지는 우리는 지금 phase를 못 넘긴 거야. <laughs> 아! 렌즈컨! 아, 조졌네. 차라리 나중에 나오든가. 아, 잠깐만 이거. 오류 제거. 준비 자세. 아, 우리 잘해왔잖아. 왜 그래? 아, 내가 보여줘야 되니? 행복의 파편! 뒤틀린 환영! 방어 밀기로 완벽하게 흐트러지면 되겠지? 그럼 그때 얘가 가서 찌르기를 딱! 됐다. 피날레! 가자! 아, 이 자식 이거 티베기 하는 거 보세요! 아이고, 억울해가지고 이 자식아. 주작! 주작! 음, 주작해도 졌다. 젠장. 그리고 밀어버려!
오류를 제거한다.
음, 자식아. 찌르기! 오, 찌르기! 오케이! 방금 이 자식아! 여기서는 어, 무조건 지정사서한테 줘야겠지? <laughs> 관심과 집중을 호크마가 아니라 어, 앤젤라한테 딱 주면 되겠지. 좋아. 어이! 증폭의 계약서. <laughs> 아니, 센즈 이 자식 이거 마진 고로시 하려고 계속 나오고 있네? 어이! 호위 후려치기. 일단 저 더 먹어. <laughs> 자, 어이! 정의 이름으로 일 페이지는 뭐 그냥 쉽게 넘긴다고 하면 안 되겠지? <laughs> 자, 바로 빵야! 어, 야, 아, 이런 추하자 진짜. 반겨줘, 반겨줘. 자, 그러면은 어어, 오, 너는 사도다. 오, 아이고 도시요, <laughs> 셋이요. 음, 일 다시 일 phase가 지나면은 또 네 마리가 소환되나 보네. 아, 아 벌써부터 축복을 필요 없는데. <laughs> 와일드카드, 선물. 아, 후려치기. 아, 벌써 쓰고 싶지 않은데. 가까이 오지마. 최후의 선이야. <laughs> 그래, 뭐 이 페이지, 일에서 이 페이지에서 쓰면 되니까. 말씀이 들리나. 벌써 배신하지 말라고! 바로 빵야! 아, 빵야! 깨는 거 좀 아쉽네. 아니, 엥? <laughs> 아, 거부했는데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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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도와 사도 돌. 자, 그러면 사도 리필. 그러고 보니까 얘가 우리한테 계속 힘하고 인내 주니까 계약서가 발동돼 버렸네? <laughs> 아, 왜? <laughs> 아니, 후려치기가 복사가 된다고? 왜? 공명조절. <laughs> 왜? 여라대 충격파. <laughs> 자, 시작해서 여라대 충격파. 호! <laughs> 자, 한 번 더. 아. 자, last one 파이. 호!
깔끔하게 날리고. 아, 내 반격 가져가지 마. 큐. 아, 최고의 저격. 오야, 개센데? 아, 근데 에, 뭐지? <laughs> 왠지 내가 저거를 맞을 것 같은 그런 미, 미래가 보이는데 뭐지? <laughs> 그리고 나이스. 반격 이 자식아. 그리고 반격 이 자식아. 반격 반격. 그래야 돼요. 아, 다섯 시. 위험. 왜 하필 저본덕이 발동돼가지고 거지 같은 거. 추적. 충격 강타. 아니 왜 그래? 갑자기? 어? 서로 날 매기려고 해가지고 안 다니는 거지? 자, 시작해서 아, 꺼지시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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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이렇게 내려주고. 아이고 내 힘이 힘 삼이 날아가네. 제기랄. 아, 여섯 명. 아, 아씨 뭐 진짜. <laughs> 왜? 지나간 환영. 왜? 무공 빛 회복 불 안 돼. <laughs> 저글링 크르르. 그래서 바로 빵야 때려주고. 아, 음 자식아, 음 자식아. 아, 아, 일곱 시. 아, 마법의 탄환, 애조 표현. <laughs> 아, <laughs> 생명. 아, 아, 바로 아, 빵야. 아, 체력 일 됐으면 죽으시라고요. <laughs> 자, 여덟 시. 자, 여기만 넘기면 일 페이지 넘어간다. 아, 아, 나 저좀 밝아져요. 천지자님? <laughs> 갑자기 날개가 많아지셨는데요? 와우, 날개 좀 flex 하셨나봐요. 쇄도하는 안식의 팔. 아, 근데 주사위 <laughs> 피해를 못 주면은 흐덜집 데미지 받. 세즈코치 나랑 맞짱 한번 뜰래? 어? <laughs> 자, 앙가드. 세 장. 아, 근데 자꾸 엠마가 책장을 잘 뽑는 것 같다. 이 자식들 자꾸 패급만 뽑아가지고 나 열받게 하는데. <laughs> 그럼 엠마쿤한테 드로우를 한 장 뽑아서 두티나무 공방 왕국을 위하여. 자, 일단 시작해서 바로 생명보험 가루. <laughs> 제발. 오케이, 십 나이스. 때려주고 제발. 오, 십. 와, 야, 뭐야, 왜 이렇게 좋아, 왜 이렇게 좋아? 아니, 십, 십 복사 된다고? 어? 원래 이렇게 강했나? <laughs> 어쨌든 쳐내고. 오! <laughs> 이야, 이거 얻어. 직원. 오케이, 하나 더 보내고. 떨어진 피해량이 증가한다. 아, 순교. 강밀 세팅이면은 푸른별 책장도 맛있는데, 아이고 가차니까 개맛없네 그냥. <laughs> 아, 맛없비. 자, 아홉 시. 크레센도.
쪼아대기. 경기 꿰뚫림. 살려줘. <laughs> 슬슬 그 녀석이 오니까 그러는 건가. <laughs> 쳐내시고 그리고 쳐내시고 오마이네. <laughs> 철 같다. 드디어 마진 발동. 와. 바스라지는 생명. 그리웠던 옛날의 펑! 오, 그려진다. 큰 그림이 그려진다.
쉽다.
아니야. 울부짖음. 기야!
간다! 마법의
자, 우리 한 명 더.
자, 요런 식!
Hello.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나와? 아, 이걸 또 못 쓰잖아. <laughs> 가자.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자, 마무리. 자, 종을 쳐라 역시.